리얼 조용히 해! Welcome to Feeling Free to Play 대첩자의 팀포트리스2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오늘은 기본 스카웃 총으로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Okay, 3, 2, 1, let's jam.
이거 한번 해본 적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요청이 연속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도 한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팀포 관계자 중 하나는 나랑 원수를 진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무슨 랜덤 크리가 저렇게 폭죽처럼 저렇게 간단하게 터지는 구나. 다른 게 터지는구나. 내 몸이. 하하하, 괜찮습니다. 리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Bad dog. 자, 저 솔저가 뭘 할 수 있냐면 저한테 죽는 걸 잘해요. 그리고 센트리도 있고, 그리고 센트리 부서졌네? Wow. 메딕을 조져야 돼요. 메딕을. 메딕 조졌니? 조졌다. 알았다. 확인했다. 불 꺼줘. 불 꺼줘. 불 꺼줘. 불! <laughs> 닫혀있는 문을 보고 얼마나 부러지셨을까. 좋아요. 이렇게 아야, 한 명을 보내주고 나면 저기 불만 있는 친구가 많아요. 좋아요. 밀어줍시다. 카트를. 스카서 한 명이 밀면 두 명분을 밀 수 있으니까 체구는 작은데 가장 잘 밀어요. 오히려 헤비가 두 명분이 돼야 이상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건 저도 모르겠고, 혹시 이거에 총알이 막히나? 그건 아닌 것 같군요. 아, 예. 안녕. 야, 반갑다. 야, 다음에 보자. 이상한 취미를 가진 친구가 저기 있어. 오케이. 한 놈 제거. 오케이, 둘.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되는구만. 팀포트리스라는 게임에. 게임을 한지 어연 몇 년. 드디어 게임에 적응이 되기 시작한다. 좋은 건 아니에요. 낙사 데미지는 이미 방지해놨다. 농사짓니? 내 앞에선 안 돼. 누가 여기서 농사지으래? 누가 여기서 농사지으래? 투!
누가 여기서 농사 지으래. 3 찍기 전에 빨리 와. 찍어야지. 깜짝이야 친구. 오케이. 아니, 고맙다는 말하기 전에 제가 끌고 온 거였어 애초에? 자, 둘! 두 대면 충분해. 센트리다! 아니, 헤비다! <laughs> 아, 이런. 아, 좋아요. 센트리 농사를 방해해놨으니까 어느 정도는 네, 우리 팀이 뚫을 수 있을 겁니다. 그냥 센트리 부쉈니? 근데? 기억이 안 난다? 뭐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상황이 상황인 만큼 오늘 녹화본은 되게 빨리 끝낼 수 있을 거란 느낌이 들어요. 좋아 좋아 좋아. 카트를 밀어. 띵, 예! 뭐야 넌? 왜 거기서 나와 형이? 스파이 아니야? 뭐해? 야, 그럼 널 때려줄게. 너가 만약에 저걸, 야, 일로 와봐. 아! 복병이다! 아, 여기서 스카웃은 정말 할 게 없어요. 그러면 직격포를 들어줍시다. 이동적으로. 네. 아, 직격포, 직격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직격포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죠. 다이렉트 어택. 뭔가 유유양할 때 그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역시 정직하다 그런 느낌이 머지않아 있어가지고, 물론 크리티컬이 랜덤 크릭에 터지면은 그거는 실력이다라고 봐야 될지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될지, 그냥 샷건을 들어요. 그냥 쏴 죽여 그냥. 네, 그냥 못 쓰는 사람은 이건 센트리 부수려고 들은 거예요. 많은 걸 바라지 마세요 저한테. 때론 이렇게 견제도 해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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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오버, 이 새끼, 아! 아! 와, 진짜 나를 그렇게 내가 기본 로켓을 들고 멋있게 만들어주네. 센트리보다 제가 있었구나, 스파이가. 센트리만 부술 생각이었는데 이거 다른 친구도 좀 죽여야 될 것 같네. 좀 많아요 뭐가. 좋아, 센트리 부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센트리 부숴. 뭐야 저건 또 another 공간? 또 다른 세계? 뭐야 아니죠. 하나, 둘, 셋. 오! 아, 총 쏜 거구나. Sniping. 아, 사람이 정말 많구나. 저걸 지키는 사람이.
아, 베이스나 이매진 잭이 있었다면 훨씬 편하게 했겠지만 저 정도 센트리를 부수려면은 우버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우리 팀 메딕이 있던 걸로 봐서는 우버는 기대하기 힘들 것 같고, 아니 이미 닥터가 있으면, 야 스파이 아니냐 쟤? 스파이 맞네! <laughs> 스파이 맞네. 그렇지. 이 메딕은 헤비를 보조해주는 역할로 저는 좀 도와주는, 누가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네, 저는 메딕 우버를 보존시키는 역할을 해줍시다. 근데 어차피 헤비가 둘이잖아. 세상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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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우씨, 죽으면 너 고소할 거야. 헤드 맞고 으악 하고 죽으면 고소할 거야. 너가 죽는 건 고소한다고 말을 안 했으니까 하진 않을게. 미안해. 파인. 좋아. 이렇게 해주면 우버가 빨리 차요. 그리고 헤비가 제발. 넌 무적이 아니야! 야야야, 우버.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여야지 그러면. 얘 뭐해? 머리 맞고 가게? 머리 맞고 가게? 아니 진심이야? 아 좋아요. 우버도 거의 다 찼으니까. 좋아요. 우버도 거의 다 찼어요. 웬만하면 저 친구가 미니건을 들어줬으면 고맙겠는데. 13, 94, 95, 96. 야 스파이다! 아씨! 스파이다! 죽여! 없애! Search and destroy. 오케이. Let's go! No! 춤추는 너의 까탈레나! 일로와. 야! 야, 반갑다, 야. 사라져. 야, 야. 내 우환거리야. 아, 몰라, 죽여! 들어가, 들어가! 센트리 어딨어? 다 죽여, 그냥. 다 죽여! 없애, 그냥. Search and destroyed. 할 수 있어. 아, 뜨거! 좋아, 이제 센트리가 없으니까 우린 뭘 해야 될까? 카트를 밀어야지, 친구들. 그렇지? 카트를 밀러 가자. 우리 다 함께 빠따를 들고 어떻게든 상대를 쫓지 않겠다는, 가까이 오는 친구들만 빠따로 때리겠다는 신념하에 빠따만 사용하겠습니다. 카트를 밉시다. 네, 진짜로 카트 안 밀면은 미워할 거야, 우리 팀. 그리고 또 카트 하지. 카트! 방해하지마! 카트랑 단둘이 있고 싶어. 아.
좋아, 친구. 카트를 좀 밀게 내버려 두지 않을래? 이빨 부서지겠다, 친구야. 스파인가? 스파이 아니야. 좋아. 앞으로 밀어 그냥 카트를. 뭐야 이거! Come on! 또 뭐, 아우, 센트리가 없으니까 이제는 또 사람이 문제네. 사람을 죽이기 위해 크리치 크랭크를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 메딕이 2명이야. 좋아. 좋아. 미션이 아니라 개별 영상을 찍을 때 정말 좋은 점은 오로지 한 조합만 강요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지. 좋아! 들어가! 들어가! 너 스파이야? 아니 스파이 아닌데 왜 스파이, 현실 스파이 짓을 하고 있어. 빨리 들어가. 빨리 도와줘. Help! Come on! 그래 뭐 그래, 그럴 수 있어. 나도 오페라 시절에는 베이스를 저렇게 답답하게 만들었었거든. 아, 베이스가 아니지. 이미지직을 저렇게 답답하게 만들었었거든. 그리고 저 pylon은 죽었네. 야, 그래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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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샤비야? 그렇지, 그렇지. Brilliant! 7, 98, 99, 100, 100, 100, 100, 100! 제발 좀 죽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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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봐 좀. 그렇지. 훌륭해. Brilliant. 그래. 아! 이게 뭐야 이게. 어머나 세상에, 저게 뭐람.
Why is the cart moving backwards?
어머나 세상에 저게 뭐람. 어우, 잼브샤스. 무슨 뜻인지 모르는 말이에요. 참고로 잼브샤스는. 알았어, 일로와. 아, 우버 잘 찬다. 아, 뭘 피 없으면 일로와. 아니, 이것들이 진짜 누굴 자동 판매기로 하나. 삑! 충전되었습니다. 가, 가, 가. 너도 현실 스파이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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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뒤를 보고 있읍시다. 뒤를 보고 있어요, 뒤를.
좋아요. 애들 다 죽었나 봅니다. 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그렇지! 그렇지! 딱 필요한 타이밍이 와줬어. Go go go! 제발! 뭐라도 좀 해봐! 센트리 있잖아, 센트리! 죽여야지, 그치? 부숴야지! 센트리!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친구들. 그럴 수 있어. 내 분량을 만들어주려고 정말 애를 많이 쓰는구나. 하하하하. 네, 상대팀 애들 말한 거예요. 진짜 잘 버틴다. 진짜 잘 버틴다. 황동야수 도립작전은 우버를 단 메딕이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그렇지, 그렇지. 51% 정도면 할만하죠. 51% 정도면 할만하죠. 야, 반갑다. 야, 여긴 어쩐 일로? 오우, 신사분, 여긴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오우, 야, 저 카트 해달라. 어우, 내 인생 대자 피자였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여기서 안 죽으면 나의 승리라는 원칙의 이념하에 이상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